기독교 신앙은 부활 신앙입니다. 이 말은 단지 예수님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믿는 신앙이라는 뜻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 그리스도인들은 그 부활 경험을 토대로 구약 성경을 재해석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바로 이해하게 되었고 그 결과 기독교 신앙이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부활 신앙은 기독교 신앙 전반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가르쳐주는 핵심이고 기독교 신앙의 모든 주제들이 이 부활이라는 사실과 개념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기독교 신앙은 부활 신앙입니다. 지난 주일에는 예수님의 여성 제자들의 경험을 중심으로 그러한 부활 신앙으로서의 기독교 신앙이 형성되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누가복음 24장 1절부터 10절에 그 여성 제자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럼 그 외에 다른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10절 이하에 그 이야기가 더 상세하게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관심의 초점을 넓혀서 여성 제자들 외에 다른 여러 제자들은 부활을 어떻게 경험했고 어떻게 그 사실을 받아들였는지, 그리고 그들의 신앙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네 개의 장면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네 장면은 제자들의 인식이 확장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제자들의 태도가 슬픔과 불신에서 시작하여 모호함의 과도기를 지나 확신과 기쁨의 상태로 바뀌어 갑니다. 먼저 10절부터 12절까지 첫 장면을 보면 빈 무덤을 찾아갔던 여성 제자들이 돌아와 남성 제자들에게 그 사실을 알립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달려가 직접 빈 무덤을 확인합니다. 그러나 이상히 여기면서 돌아갑니다. 빈 무덤을 발견했으나 아직은 이상하게 여기는 단계입니다. 13절에서 시작되는 두 번째 장면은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이 모든 일을 전해 들었지만 그들의 인식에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눈이 열려서 부활의 사실과 의미를 깨닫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장면에서 두 제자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33절부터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보니 11 제자와 다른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 있는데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해 듣고 주님이 확실히 부활하셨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부활하신 예수께서 나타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손과 발을 만져보게 하시고 음식을 드심으로 부활의 육체성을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두 제자에게 하셨던 것처럼 부활을 중심으로 구약 성경을 해석하여 그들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50절부터 시작되는 마지막 장면은 온전히 눈이 열린 제자들이 기쁨에 가득 차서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며 성전에서 찬양하며 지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의 본문은 크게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으로 나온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주제 또는 질문은 부활의 사실성입니다. 예수님이 정말 살아나셨나 하는 질문입니다. 두 번째 주제 질문은 부활의 실상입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실체로 살아나셨나 하는 질문입니다. 육체가 없는 영으로 살아나셨나? 아니면 그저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이 제자들의 가슴에 살아남아 있는 그런 방식으로 살아나셨나? 아니면 죽었던 그분의 몸이 전과 같이 다시 실제로 살아나셨나 하는 질문입니다. 셋째는 부활의 의미입니다. 부활이 그렇게 중요한가? 부활은 우연한 사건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서 필연적인, 필수적인 사건인가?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이 우리 신앙에 어떤 의미가 있나 하는 질문들입니다. 먼저 부활의 사실성에 관해 봅시다. 찾아봅시다. 먼저 본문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사실로 받아들이는 과정이 그리 단순하지 않았음을 상세하게 보여줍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신 그날 두 제자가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으나 그들의 걸음에는 부활의 기쁨이 담겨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본문 17절을 보면 그들을 지배하고 있는 감정은 침통함이었습니다. 그 침통함의 원인은 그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동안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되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미 부활의 새벽에 일어난 일들을 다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22절부터 24절까지를 다 같이 읽어봅시다.
우리 가운데서 몇몇 여자가 우리를 놀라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신을 찾지 못하고 돌아와서 하는 말이 천사들의 환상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예수가 살아계신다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있던 몇 사람이 무덤으로 가서 보니 그 여자들이 말한 대로였고 그분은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계시다고 했다는 천사들의 말도 전해 들었습니다. 그러나 23절이 보여주는 것처럼 아직 그들에게 그것은 환상일 뿐 사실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침통함의 감정이 그들의 눈을 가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엠마오는 예루살렘에서 11km 떨어져 있는 마을로서 두 제자의 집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14절과 15절에 의하면 두 사람은 슬픈 감정에 사로잡혀 집으로 돌아가며 지난 며칠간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께서 그들 곁에 다가가셔서 함께 걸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눈이 가려서 예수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두 사람의 대화에 끼어들어 물으십니다. 두 사람이 나누는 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18절을 보니 두 사람 중 하나인 글로바가 예수께 말합니다. 아니, 당신도 예루살렘에 있다가 내려가는 길인 것 같은데 이 며칠간 거기에서 일어난 일을 당신 혼자만 모른단 말이오. 이 며칠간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들의 진정한 의미를 아시는 분은 예수님 혼자뿐입니다. 그러나 그 일의 의미를 전혀 알지 못하는 두 사람이 예수님을 꾸짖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성경 전체를 해석해 주시며 부활의 필연성을 설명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눈을 열어 예수님을 볼 수 있게 해 주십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두 제자는 부활의 사실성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비슷한 경험이 조금씩 다른 모습으로 다른 제자들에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33절을 보면 두 제자가 엠마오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두 사람이 예수님을 알아본 것이 저녁 식사 자리였으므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것은 매우 늦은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거기에는 11제자를 비롯하여 예수를 따르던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이 말합니다. 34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모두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나타나셨다 하고 말하고 있었다.
여기에는 우리가 그동안 아직 모르고 있던 사실이 한 가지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시몬 베드로에게도 나타나셨다는 것입니다. 본문 11절에서 베드로는 무덤을 찾아갔다가 예수님의 시신이 없는 것을 보고 이상히 여기며 돌아왔지요. 누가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예수께서 그 후에 베드로에게 직접 나타나셨습니다. 이런 경험들이 누적되어 가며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말합니다. 주님이 확실히 다시 살아나셨다. 그러나 우리가 확실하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확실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36절을 보니 제자들이 주님이 확실히 살아나셨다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 부활하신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인사를 건네십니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그러자 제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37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들은 놀라고 무서움에 사로잡혀서 유령을 보고 있는 줄로 생각하였다. 조금 전까지 예수님이 확실히 부활하셨다고 이야기를 나누던 사람들이 실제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시니까 놀라고 두려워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무엇보다 예수님이 등장하신 방식이 놀랄만 했습니다. 36절 새번역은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 들어서서 말씀하셨다고 말하는데요. 원문에 들어오셨다는 말은 없습니다. 원문을 직역하면 예수님이 거기 서셨습니다. 어두운 밤, 아마도 등불을 켜놓고 제자들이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거기 서셨습니다. 그와 함께 제자들이 놀라고 두려워한 이유는 부활 자체를 믿지 못해서 그랬다기보다는 부활의 실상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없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는데 다시 살아나셨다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구체적으로 어떤 상태로 살아나신 것인지 제자들은 분명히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갑자기 그 자리에 나타나셨습니다. 37절에 유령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프뉴마인데요. 영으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영인 줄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언제 들어오신지도 모르게 갑자기 그 자리에 나타나시니 영이라고 생각하기 쉬웠을 것입니다.
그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두 가지 방법으로 부활의 실상을 보여주시는데요. 먼저 예수님은 그들에게 손과 발을 보여주시면서 만져보라고 하십니다. 39절과 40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내 손과 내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너희가 보다시피 나는 살과 뼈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는 손과 발을 그들에게 보이셨다. 제자들에게 손과 발을 보여주신 예수님이 41절 이하에서는 먹을 것이 있는지 물어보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그들이 보는 가운데서 그것을 받아서 드십니다. 이런 방식으로 예수님은 그분이 몸으로 부활하셨음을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몸과 분리된 영으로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살과 뼈를 가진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은 부활이 육체의 죽음을 극복하는 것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 인간에게 드리운 죽음의 운명, 영적인 죽음과 육체의 죽음을 포함하는 죽음의 운명, 그 운명을 근본적으로 극복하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서 친히 부활의 사실성을 입증하시고 부활의 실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부활의 사실이 드러났으니 이제 부활 신앙의 기초가 다 마련되었다고 생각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44절 이하에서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 비추어 부활의 의미를 설명해 주십니다. 사실만으로는 신앙이 산출되지 않습니다. 사실에 성경의 해석이 더해져야 합니다. 예수가 몸으로 나타나셨다는 물질적인 정보에 성경의 조명이 더해질 때 비로소 우리는 믿음에 이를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중 두 곳에서 성경을 해석하여 자신의 십자가 고난과 부활의 의미를 설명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인데요. 첫 본문은 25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설명해 주시는 장면인데요. 27절 마지막에 설명해 주셨다 하는 말이 나오죠. 여기서 설명하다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디에르메뉴오입니다. 디에르메뉴오는 관통한다 하는 뜻의 전치사 디아가 해석한다는 뜻의 헤르메뉴오 앞에 접두어로 붙어서 만들어진 합성동사입니다. 영어 단어 가운데 해석학을 뜻하는 hermeneutics라는 단어가 이 헤르메뉴오라는 헬라어 동사에서 나왔습니다. 예수께서 구약 성경을 관통하며 자신의 고난과 부활의 의미를 해석해 주셨습니다. 44절 이하에도 비슷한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먼저 자신의 손과 발을 보고 만져보게 하시고 친히 음식을 드심으로 부활의 실상을 가르쳐 주신 후에 이번에는 구약 성경을 해석하여 고난과 부활의 의미를 설명해 주십니다. 먼저 44절에서 예수님은 공생애 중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을 상기시키시며 모세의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 곧 구약 성경에 예수님을 두고 기록한 모든 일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함을 재확인해 주십니다. 그리고 계속하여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46절부터 48절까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곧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으시고 사흘째 되는 날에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날 것이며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이다 하였다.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 그리스도가 고난을 겪으시고 사흘째 되는 날에 부활하실 것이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하시는데요. 구약 성경 어디에 그런 기록이 있을까요? 구약 성경 어디에도 메시아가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라는 언급은 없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은 왜 그렇게 기록했을까요? 잘 모르고 실수한 것일까요? 누가복음의 저자는 구약 성경에 대해 해박한 지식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런 중요한 대목에서 모르고 그런 실수를 할 리가 없지요. 그럼 무슨 뜻으로 그런 기록을 남긴 것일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곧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으시고 사흘째 되는 날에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실 것이며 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런 기록은 없습니다.
무슨 뜻으로 말씀하신 걸까요? 본문에 담긴 예수님의 말씀의 요점은 구약 성경의 어느 한 구절이 그분의 고난과 부활을 통해 실현되었다는 뜻이 아니라 구약 성경의 모든 내용이 이 사실을 가리키고 있다는 뜻입니다. 구약 성경 전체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한 점을 지향하고 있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 구약 성경 전체의 내용이 실현되었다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는 그것을 성경의 빛에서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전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에서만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성경과 예수님은 서로를 해석합니다. 성경을 통해서만 예수가 누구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알아야 성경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유대교와 구별되는 예수 그리스도 신앙이 태어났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가 시작입니다. 예수로부터 시작해서 성경을 다시 읽을 때 성경 전체가 바로 이해될 수 있고 예수의 빛으로 해석할 때 성경의 의미를 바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런 식의 명제를 그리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동안 이런 명제가 지나치게 교리적으로, 기계적으로 이해되어 구약 성경을 무리하게 해석하는 결과를 빚어왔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의 모든 개별 사건을 예수님에 대한 예표로 해석하는 식으로 말이지요. 그러한 성경 해석 방법에 대해서는 세밀한 재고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원칙은 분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이 서로를 해석한다는 원칙 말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구약 성경의 총화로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사건을 중심으로 구약 성경을 새롭게 해석한 결과로 기독교 신앙이 태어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사건을 통해서만 구약 성경이 온전히 이해될 수 있다고 믿는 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현대인들 가운데 하나님은 믿지만 예수는 못 믿겠다는 사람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사실은 저도 한동안 그랬습니다. 저의 경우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우리의 신앙이 지나치게 교리적으로 형성되어 있어서 너무 자기적으로 느껴지는 측면이 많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것을 좀 더 납득할 수 있는 방식으로 설명해야 하는 과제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분명합니다. 기독교 신앙의 모든 요소들은 예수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구원이 무엇인지, 교회가 무엇인지 등등 기독교 신앙의 모든 질문은 예수를 알아야 바른 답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더 잘 알기 위해 힘씁시다. 예수를 바로 알고 그 토대 위에 우리의 신앙을 튼튼히 세우기에 힘씁시다. 그동안 누가복음의 예수 이야기를 40회에 걸쳐서 함께 읽어왔습니다. 누가복음을 함께 읽는 동안 예수님이 어떤 분으로 여러분의 마음과 삶에 찾아가셨는지 궁금합니다. 본문 16절을 보면 두 제자가 엠마오로 내려갈 때는 그들의 눈이 가려져 있어서 예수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31절을 보면 그들이 엠마오에 이르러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빵을 떼실 때, 식탁에 앉아 빵을 떼실 때 그들의 눈이 열려서 예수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32절에서 그들은 함께 회상합니다. 길에서 그분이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이하여 주실 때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말이죠. 누가복음을 함께 읽을 때 여러분의 마음이 뜨거워졌나요? 그리고 여러분의 눈이 열려서 예수를 알아보는 경험을 하셨나요? 만일 그러셨다면 여러분 이 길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그러지 못하셨더라도 여러분이 진실한 태도로 말씀과의 만남을 계속해 간다면 언젠가 곧 그런 순간이 올 것입니다. 그 길에서 두 가지의 관심을 기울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성경을 읽어 예수를 알기에 힘쓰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성경에 비추어 나를 알기에 힘쓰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예수님을 성경 안에서 만날 뿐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성경이 없이 삶의 경험에 치우치면 우리의 신앙이 주관적 감정에 빠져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대한 앎이 신앙 경험으로 뒷받침되지 않으면 머리만 큰 신앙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그래서 양자의 균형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을 읽어 예수님을 알기에 힘쓰고 그 예수님을 내 삶에서 만나기에 힘쓰는 가운데 마음이 뜨거워지며 우리의 눈이 열려서 그분을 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평생 그러한 사귐을 발전시켜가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끊임없이 성숙해가는 그루터기 교회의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 예수님, 누가복음을 함께 읽어오는 동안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더 잘 알게 하소서. 성경을 읽을 때 우리의 눈을 여셔서 부활하신 주님을 보게 하시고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경험하게 하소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능력으로 살아나고 우리 일상에서 예수님이 발견되게 하소서. 부활의 생명으로, 부활의 능력으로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